자, 벽걸이에어컨 분해 세척을 해볼 텐데, 필요한 공구는 딱 두 개만 있으면 돼요. 일자 드라이버, 좀 얇으면 좋습니다. 그리고 십자 드라이버. 분해용은 이 두 개면 끝날 것 같고요. 요런 붓이나 일반 붓도 괜찮고요. 칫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칫솔하고 물을 닦아내야 되니까 걸레 준비해 주시면 되고, 올리브 그쪽이나 뭐 다이서라든가 그런 쪽 가셔가지고 알코올 성분이 든 탈취제 뭐 그런 걸 쓰시면 될 것 같아요. 먼저 앞서서 점검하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해요. 벽걸이 같은 경우에는 어디가 오염이 제일 심할까요? 위쪽에 지금 보통 다 이렇게 열립니다. 이렇게 가운데 쪽으로 툭 드시면 열려요. 이런 필터들이 가장 지저분하고요. 필터 상태를 한번 볼까요? 시즌이 끝나고 가을부터 봄까지 고객님의 머리맡에 있는 에어컨의 상태입니다. 오염 체크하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날개를 여신 뒤에 안쪽이 보여요. 다들 핸드폰 있으시잖아요. 라이트를 켜시고 안쪽을 보시면 네, <laughs> 이렇게 형질을 갖추고 있죠. 본격적으로 분해 작업을 해볼 거예요. 분해는 벽걸이는 대다수가 비슷합니다. 이 케이스가 벗겨지면 다 내부는 비슷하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십자 드라이버를 쓴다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장비빨을 좀 세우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뚜껑이라고 편하게 말씀드릴게요. 커버를 <laughs> 여신 뒤에는 앞에 있는 볼트들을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 총 이 제품은 3개가 있죠. 옆으로 넓은 타입이라 3개가 있는 거고요. 다른 것들은 대부분 2개가 있을 겁니다. 이쪽을 제거하면 또 뭘 하셔야 되냐, 날개를 올려보시면 이 아래 플라스틱 케이스 뚜껑이 있죠. 여기를 올리면 이 아래도 피스가 숨어 있어요. 잘 안 열리죠? 요럴 때 아까 제가 보여드린 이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시는 겁니다. 일자 드라이버는 볼트를 푸는 용도가 아니라 플라스틱을 제끼는 용도로 사용하시는 겁니다. 이쪽도 들면 간단하게 열리죠. 그럼 또 십자 드라이버를 사용하셔서 이쪽부터 뺄게요. 자, 여기도 하나, 둘, 여기는 없습니다. 네, 지금 피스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가 총 빠졌죠. 지금 보시면 여기도 피스가 있어요. 이거는 기종마다 조금씩 다른 부분이긴 한데 기판 쪽이 연결이 되어 있는 거거든요. 이 앞쪽은 리모컨 수신부가 달려 있거나 아니면 뭔가 컨트롤 패널이 달려 있어서 앞에 전원부를 표시하는 기능을 하거든요. 여기 볼트가 있죠.
자, 피스를 풀고 이렇게 커넥터가 달려 있으면 커넥터를 무서워하지 마시고 어차피 코드를 뽑고 진행하시는 거니까 뽑으시면 됩니다. 자, 이제 탈거를 하면 돼요. 탈거할 때는 이 커버가 떨어져서 머리를 부딪힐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커버는 닫아주시면 흔들리지 않겠죠. 그리고 이 커버를 벗기기 위해서 일자 드라이버를 사용해서 안쪽에 있는 케이스와 겉 케이스 이 두 부분의 사이에 넣어주고 후크 부분을 풀어주시면 분리가 됩니다. 지금 걸리는 부분이 없어요. 이제 자꾸 거슬리니까 이 뚜껑을 빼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케이스를 커버를 벗기면 되는데 지금 여기까지는 했잖아요. 지금 아래에 날개 부분이 간섭이 있어서 그런 거거든요. 기종에 따라 이것도 다르지만 가운데 쪽이 보통 텐션이 있어서 약합니다. 그래서 살짝 탄성이 있으니까 살짝 구부려서 쏙 빼시면 날개도 빠지죠.
아, 그러니까 가운데 거를 먼저 떼고 휘어지니까 나머지 부분을 당겨서 떼면 되네요.
보시면 네, 맞습니다. 케이스랑 본체만 남았습니다. 엄지로 고정을 해주시면 돼요. 손가락 고정해 주시고 아래에서부터 위로 보통 이렇게 쭉쭉 빼면 빠집니다. 이렇게 기종에 따라 다르지만 요거는 이렇게 빼면 탈거가 되겠죠? 안쪽에 오염된 부위가 더 잘 보이실 거예요. 그렇죠? 지금 보시면 여기 아래 한번 찍어주세요. 아래 피스가 보이실까요? 요거를 떼는 게 사실 벽걸이 에어컨의 꽃이자 마무리입니다. 이걸 빼는 거는 일단 겉 커버를 보시면 피스가 또 있어요. 피스를 벗겨내 주시면 되고요. 네, 이제 피스는 다 제거가 된 것 같고 녹이 슬어서 잘 빠지지가 않네요. 이 안에도 곰팡이가 <laughs> 여지없이 있죠. 자, 찾는 방법은 이렇게 돌리다 보면 두꺼운 부분이 보일 거예요. 이 사이에 안쪽에 피스가 있습니다. 이 피스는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딱 하나밖에 없습니다. 에어컨에. 옆으로 쏙 빠져나오게 되는데 보시면 요 고정 틀을 먼저 빼주시고요. 살짝 드시고 쏙 빠집니다. 네, 생각보다 굉장히 오염이 심하죠? <laughs> 지금 보시면 이 쿨러가 있었던 안쪽 짝까지도 오염이 된 상태라 이렇게 떼셔서 세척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제 세척 팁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렇게 물받이가 일체형인 제품들은 물이 오염수가 아래쪽 호스로 밖으로 배출이 되기 때문에 따로 보양을 하실 필요는 거의 없어요. 하지만 물받이가 별개로 있는 분들 또 생각을 해야 되니까 제가 아래쪽에 보양하는 걸 좀 보여드릴게요. 이런 거는 다이소 가시면 보양비닐이라고 해서 마스킹 테이프로 팝니다. 보양 방법은 간단합니다. 벽지가 보통 있을 테니까 길게 잡으셔서 쭉 해서 가급적이면 아래쪽으로 붙여주시고, 보통 가위를 쓰거든요. 저는 그냥 뜯습니다. 그리고 요 하부 정리는 버리시는 세수대 하나 그런 것들이 있으실 거예요. 요렇게 모아주세요. 아니면 지금 청소하시니까 고압 세척할 거 아니잖아요. 묶으십시오. 묶어서 의자 위에 올려둔다든가 하면 오염수가 흘러서 여기 모이겠죠? 자, 이제 준비해온 알코올 성분이 들어간 탈취제를 뿌립니다. 이제 여기에 물을 대면 안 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그렇지 않습니다. 어차피 물이 흐르는 구조라서 이렇게 해주시고, 자, 이제 가정에 쓰시는 것처럼 칫솔을 가져와 봤습니다. 칫솔은 강하고 짧기 때문에 힘을 받기가 좋아요. 벌써 보이시죠? 깨끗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벌써 누래졌죠? <laughs> 주요 오염 부위는 대부분 이쪽 가운데 프레임 지나가는 길 그쪽하고 요쪽 끝쪽이에요. 끝쪽에는 커넥터나 이제 온도 센서가 있기 때문에 이쪽이 붙어 있어서 오염이 좀 심합니다. 그리고 오염 부위는 앞에서 보시면 잘 안 보여요. 옆에서 보시면 훨씬 잘 보입니다. 이제 아래쪽으로 다 하셨는데 옆에서 보셨을 때 지저분한 부위들이 남아요. 그러면 가볍게 옆쪽으로,
옆쪽으로 할 때는 휘어지나 안 휘어지나 압력을 조절하면서 해야 되겠네요.
그렇죠. 네, 꾹꾹 누르시면 안 돼요. 옆쪽으로 하실 때는. 네, 어느 정도 된 것 같습니다. 이 알코올 성분들은 자연스럽게 날아갈 거고요. 그리고 에어컨을 켜서 온도가 낮아지게 되면 결로점이 맺히면서 자연스럽게 흘러내리게 됩니다. 좀 찝찝하다 하시면 분무기로 물을 뿌려서 씻겨 내려가 주시면 해결이 되겠죠. 안에 있는 것들은 안에 뿌리시면 돼요.
음.
뿌리시고 손이 커서 안 들어가니까 이렇게 드라이버 끝에 달아서 세척해 주시면 되죠. 보시면 전과 후를 한번 비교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깨끗해졌죠? 그냥 라인 따라서 그냥 쓱쓱 싹싹 닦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 보조 날개 같은 경우도 그냥 걸레로 닦아내시면 되죠. 이런 보조 날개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연질이라 좀 유연해요. 한번 보세요. 끝까지 이렇게 올리지 마시고 벽 쪽에 기대셔가지고 천천히 살살 슉 하면 부러지지 않죠. 곰팡이는 썩는 물질을 먹지 플라스틱을 먹지는 못해요. 그죠? 묻은 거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이 묻은 친구들 때문에 우리 가족의 기관지가 안 좋아진다. 그럼 너무 가슴이 아프니까 그 가슴 아픈 마음을 담아서 닦아주시면 깨끗하게. 메인 본체는 얼추 끝난 것 같습니다. 커넥트가 달린 커버는 따로 제가 아까 한 것처럼 닦아도 됩니다. 왜냐하면 이쪽은 오염부가 항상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옆에다 닦아서 치워 놓을 거고요. 지금 메인 판넬이고요. 이제 껍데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런 부위들은 알코올을 뿌려서 걸레로 수작업으로 닦을 거고요. 이 친구들은 보통 샤워하시면서 이거는 자주 해주시는 게 좋아요. 시즌이 끝나니까 이제 말린 다음에 넣어 놓으시는 거지, 평소에 여름에 필터를 청소하실 때는 그냥 물로 청소하신 다음에 에어컨에 갖다 꽂고 에어컨을 가동을 하시면 바로 마릅니다. 굳이 건조하실 필요 없어요. 하지만 이제 가을에 하는 거기 때문에 충분히 건조를 하고 올려 놓으셔야 곰팡이가 발생이 안 된다는 점. 이 친구도 걸레로 닦으면 됩니다. 이 친구는 좀 형태가 복잡해서 비눗물이나 알코올로 세척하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문제예요. 이거는 이제 쿨러, 보통 청소를 하실 때는 이 앞쪽 겉면보다 안쪽 오염부 쪽으로 물이 갈 수 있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일단 첫 번째로는 물을 묻혀서 전체적으로 좀 불리고 난 뒤에 알코올로 소독을 좀 해주고, 또 여기서 우리 칫솔이 큰 역할을 합니다. 칫솔로 팍팍 문대서 닦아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세척은 다 끝났고요. 보시면 필터 깨끗해졌죠. 그리고 제일 중요한 쿨러, 원래 이 색깔입니다. 일단 세척은 깨끗하게 잘 끝났고요. 이제 조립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쿨링 팬은 오른쪽과 왼쪽에 따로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결합부가 있고요. 이쪽으로 밖으로 노출되는 쪽, 바깥쪽이 이쪽이라고 보시면 이쪽으로 안쪽으로 삽입이 되겠죠. 안쪽으로 깊이 넣어주시면 됩니다. 넣어주실 때는 살짝 들어가지고 그냥 가볍게 그냥 툭툭 넣어주시면 돼요. 처음에 있었던 쪽에 결합부에 넣어주시고요. 손가락을 앞쪽으로 당기면서 살살 넣으면 쏙 하고 들어가게 되거든요. 일단 처음에 뺐던 부위에 그대로 끼는 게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결합이 됐습니다. 고정틀을 조립해 주시고 안에 쏙 넣으면 조립은 끝납니다. 그리고 나사를 절대 잊어버리면 안 된다고 했던 요 사이즈가 딱 맞는 나사를 그 자리에 그대로 껴주시면 되고요. 조립이 됐으면 한번 돌려보시는 거예요. 소리가 안 나고 덜덜거리지 않고 간섭이 안 생긴다. 그리고 양옆으로 당겨줍니다. 고정이 잘 돼서 움직이지 않죠? 이러면 결합이 제대로 됐다고 보시면 되고요. 에바 쪽에 꽂고 피스도 아까 역순으로 다시 박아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본체 조립도 하면 되고요. 본체는 뺐을 때처럼 방향이 이 제품은 앞쪽에서 들어왔기 때문에 주격을 맞춰서 꽂아주시면 되고요. 자, 패널 위쪽에 있던 커넥트는 원래 자리에 꽂아주시면 되고요. 자, 원래 있던 자리에 그대로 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커버를 닫아주면 해결이 되겠죠. 이제 필터를 꽂겠습니다. 위에 커버가 계속 내려와서 필터를 꽂고 닫은 다음에 조립을 하는 게, 이제 남은 두 부분은 조립하시면 끝나게 되겠죠. 날개도 원래 있던 위치에 조립을 역순으로 해주시면 완료가 됐습니다. 작업은 잘 끝났고요. 이제 잘 된지 가동을 해보겠습니다. 안에 습기가 남아있을지 모르니까 1시간에서 2시간 습기를 배출해 주신 뒤에 전원을 꺼주시는데, 단 송풍 모드로 놓으신 후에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이제 끄신 다음에 커버 씌우시고 내년 여름에 시원하게 바람 맞으시면 되고요. 오늘 돈 굳으셨죠? 맛있는 저녁 고기로 꼭 사드시기 바랍니다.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